ねえ、君は、君はさ、なんで自分だけが本気じゃないと思ったの？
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아츠제로 귀멸의칼날 토키토 무이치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팔일에 발매된 피규어입니다. 요즘 한일 동시 발매 피규어가 거의 없었는데 이번에 무이치로는 일본과 동시에 한국에서도 정식 발매가 됐어요. 저는 일주일 정도 늦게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박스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지난번에 리뷰했던 미츠리와 뭔가 세트 같은 그 삼 기 세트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발매가 됐어요. 근데 지난번 미츠리 같은 경우에는 본체가 마음에 들고 이펙트가 별로였다면 요번 무이치로는 이펙트는 마음에 드는데 본체가 살짝 아쉬운 그런 느낌인데요. 근데 발매 이후의 반응은 나쁘지 않더라고요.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잘 나왔다, 이런 평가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저도 먼저 받으신 분들의 리뷰를 보니까 확실히 사진보다 더 잘 나왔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실물에 만족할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따로 조립이 필요한 부분은 없고요. 무이치로의 본체와 추가 표정 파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츠제로 무이치로의 개봉을 마친 모습입니다. 안개 호흡을 사용하고 있는 무이치로의 모습을 표현한 피규어예요. 근데 안개의 호흡을 사용하고는 있는데 일륜도는 뽑지 않은 상태예요. 칼을 휘두르는 포즈 대신에 갑자기 좀 뜬금없는 비행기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요. 미츠리 같은 경우에는 일륜도를 뽑지 않는 편이 포즈에 좀 더 어울리는 느낌이었는데 이번 무이치로 같은 경우에는 칼을 휘두르는 포즈였으면 더 멋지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것 같네요. 정확한 높이는 가장 높은 머리카락 끝까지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아츠제로 미츠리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귀멸의칼날 삼 기 세트 느낌으로 나왔어요. 미츠리가 윗공간을 이렇게 채워주는 느낌이라면 무이치로는 바닥에 깔리는 느낌이라서 두 개의 피규어를 함께 뒀을 때 균형감이 굉장히 좋은 느낌이고요. 근데 이상한 게 미츠리가 사이즈가 살짝 더 크게 나왔어요. 이질감이 느껴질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아니지만 미세하게 미츠리가 크다는 게 확실히 느껴질 정도고요.
미츠리가 다른 아츠제로 피규어들보다 크게 나와서 무이치로도 좀 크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무이치로는 기존 아츠제로 사이즈로 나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펙트는 안개의 호흡을 표현한 피규어 중에서 제일 잘 나왔다고 평가하고 싶을 정도네요. 연기와는 다른 이런 직선적인 조형으로 안개가 진짜 자욱하게 깔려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진짜 잘 살려줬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끝으로 갈수록 투명해지는 이런 표현 덕분에 안개가 이렇게 점점 옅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까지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펙트에 진짜 제작비를 아끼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가 뒷면인데 앞면보다 이펙트가 더 빼곡하게 들어있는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애니메이션에서도 무이치로가 막 안개 속으로 슥 사라지고 그런 장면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무이치로의 본체가 이렇게 이펙트에 가려있는 듯한 느낌까지 주고 있어서 정말로 마음에 드네요. 아츠제로 귀멸의칼날 피규어들은 이 이펙트가 베이스의 역할까지 겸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바닥 이펙트도 굉장히 두툼하게 깔려있는 느낌이고요. 이쪽은 진짜 부드러운 구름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도색 같은 경우에도 뭐 하얀색, 초록색, 다양한 색감을 사용해줘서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화려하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네요. 무이치로는 멍한 표정이 특징이잖아요. 근데 이번 아츠제로 무이치로는 뭔가를 응시하는 듯한 약간 날카로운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전투 장면을 재현한 피규어이기 때문에 표정에서도 그런 부분을 조금 살려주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 그러면서도 초점이 없는 듯한 무이치로의 눈동자를 데칼로 잘 표현해줬고요. 그리고 살짝 벌리고 있는 듯한 이런 입모양 표현도 자연스럽게 잘 나왔네요. 그리고 반점을 각성한 얼굴이 추가 파츠로 들어있어요. 살짝 무뚝뚝했던 기본 얼굴과는 다르게 웃고 있어서 확실히 차별화가 되는 것 같고요. 이 표정은 쿄코를 조롱하는 듯한 그 표정을 재현한 것 같은데요. 입모양을 포함한 전체적인 표정을 정말 잘 살려줬네요. 그리고 양쪽 볼에 생긴 이런 반점이라던가 앞머리에 가려진 이마 반점까지 원작을 똑같이 재현해줬네요. 얼굴을 교체해야 되기 때문에 앞머리가 이렇게 탈착식인데요. 근데 이것 때문에 앞머리랑 뒷머리에 이렇게 유격이 생겼어요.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는 느낌이고요. 뭐 그렇게 잘 보이는 위치는 아니지만 지나치게 많이 벌어져 있어서 좀 아쉬운 것 같고요. 그래도 덥수룩한 이런 앞머리 스타일은 원작과 똑같이 정말 재현이 잘 됐고요. 머리카락 색깔 같은 경우는 무이치로는 민트 초코죠. 이런 민트색 색깔을 좀 채도 높게 표현을 해줬고요. 그리고 검은 색깔에서 이렇게 민트색으로 넘어오는 이런 경계선 부분의 도색도 큰 문제없이 깔끔하게 잘 나와줬네요. 비행기 포즈가 뭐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이런 손 부분도 손가락 하나하나 이렇게 길쭉길쭉 조형을 잘 해줬고요.
손 모양 자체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나왔네요. 그리고 소매 안쪽에 이 안감도 이렇게 하얀색으로 꼼꼼하게 도색을 다 해줬어요. 이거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대원복의 이 멸자인데요. 이펙트랑 머리카락 때문에 많이 가려있지만 확실히 이렇게 깔끔하게 잘 새겨줬네요. 대원복은 다른 귀살대원들보다 확실히 푸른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이런 네이비 색감 자체가 고급스럽기도 하지만 이렇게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 차이를 주는 음영 도색 덕분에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귀멸의칼날 피규어들은 확실히 일륜도에 신경을 정말 많이 써주네요. 다소 복잡한 무이치로 일륜도 코등이도 원작과 똑같이 정말 조형을 잘 해줬고요. 반짝반짝 빛나는 이 금장 도색도 굉장히 멋지게 나왔네요. 무이치로는 통이 굉장히 넓은 바지를 입죠. 이런 통이 넓은 느낌을 조형으로 굉장히 자연스럽게 표현을 잘 해줬고요. 이런 반듯한 주름 자체도 굉장히 조형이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바지 통이 넓기 때문에 다리가 굵어 보이는 것 같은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무릎 뒤에 주름까지 굉장히 정교하게 표현을 해줬네요. 그리고 소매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감에 이런 하얀색 도색까지 다 넣어줬어요. 깊이감이 뭐 엄청 깊지는 않은데요. 이렇게 정강이까지 어느 정도 표현을 해줬네요. 지금까지 아츠제로 무이치로를 살펴봤습니다. 확실히 프로토 사진보다 실물이 더 만족스러운 피규어였어요. 가장 걱정됐던 얼굴도 두 가지 모두 무이치로의 특징을 잘 살렸다고 평가하고 싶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무뚝뚝한 표정이 더 마음에 드는데요. 원작에서 웃는 표정을 인상 깊게 보셨던 분들은 반점이 발현된 얼굴도 좋아하실 것 같다고 생각되네요. 안개의 호흡 이펙트는 정말 역대급이었어요. 이펙트가 본체를 완전히 감싸주고 있는 덕분에 무이치로가 짙은 안개 속에 파묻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일륜도를 뽑지 않은 점이 아쉽기는 한데요. 앞서 말한 장점 덕분에 충분히 만회가 되지 않았나 생각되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